기독교는 관계의 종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렇게 이야기를 하냐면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너무 중요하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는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진 사람이 다른 이웃과의 관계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약과 신약에서 공통되게 강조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 사랑하기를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또 이웃과의 관계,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찬양한 것과 같이 우리가 예수님의 기쁨 되기 원합니다. 이런 찬양을 하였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이 땅을 살아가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살아가고 있음은 우리의 삶의 목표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고 자명한 사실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한 가지 질문을 해야 될 텐데요. 우리가 그렇다면 무엇을 하고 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지, 또 하나님의 기쁨이 될지를 함께 고민하고 살아가고 또 선택하는 것이 우리의 삶에, 우리의 인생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관계의 종교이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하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기에 중요한 것, 내가 생각하기에 이게 하나님의 기쁨이 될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것을 행하기보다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면 기뻐하실까를 고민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늘 궁금해하고 그것을 찾아다니기도 하는데요. 무엇을 찾아다니냐면 바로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의 말씀은 이와 같은 내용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총 데살로니가 전서는 오 장에 걸쳐서 쓰여진 사도 바울의 편지인데요. 앞장 일 장에서부터 삼 장까지의 말씀은 조금 교리적이고 조금은 근본적인 이야기들을 하며 다시 오실 이 땅에 계신 예수님, 그리고 어, 이 땅에 다시 오실 예수님, 그리고 그 예수님을 맞이하는 자들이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되느냐를 이야기했다면, 오늘 사 장 이후의 말씀에서는 보다 구체적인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편지들이 앞장에서 조금 더 교리적인 이야기를 하고 뒷장에서 조금 더 적용하는 이야기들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오늘 함께 읽고 계시는 우리 데살로니가 전서도 예외는 아닙니다. 일 절, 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이렇게 사 장 일 절의 말씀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사도 바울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해야 될지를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마땅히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아는 자들은 그것을 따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앞에 마땅히 행해야 될 일들인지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그것을 해나감으로 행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삶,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자들로 서나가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삼 장 삼 절 이하의 말씀을 함께 보실 텐데요. 첫 번째로 거룩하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사도 바울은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 절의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너무나 분명하죠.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다. 곧 무엇이냐면 너희의 거룩함이다. 거룩하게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이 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너무나 중요한 일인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는 데살로니가에 있는 성도들에게 쓰여진 편지입니다. 즉 믿지 않는 자들에게 주는 메시지, 말씀이 아니고요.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어, 그런 격려의 말씀, 또 권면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그의 전도 여행 중에서 데살로니가에 조금 더 오래 머물고 싶었지만 그러지 못했습니다. 너무나 극심한 핍박 때문에 대략 삼 주간 그곳에 머물다가 떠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늘 아쉬워하며 데살로니가에 멀리 떨어져 있는 그 신자들에게 늘 힘이 되어주고 싶었고 그들을 권면하고 싶었고 그들을 위로하고 싶었던 마음이 가득했었던 것이죠. 그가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데살로니가전서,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는 자들에게 하고자 하는 말씀은 너희가 거룩하라. 그것이 삶의 목표이고 삶의 목적이다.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룩함이란 뜻이 무엇일까요? 잘 아시겠지만 거룩함이라는 뜻은 어, 히브리어 단어 카도시라고 하는 단어가 쓰여지는데 분리되다, 구별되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타락한 이 땅에서 타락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자들이 세상과는 구별된, 더 더럽게 구별되는 게 아니고요, 깨끗하게 구별된 자들로 서나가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고 또 그 가운데에 우리가 거룩함을 유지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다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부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거룩함을 요구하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레위기 이십 장의 말씀을 보시면 구체적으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레위기 이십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짐승이 정하고 부정함과 새가 정하고 부정함을 구별하고 내가 너희를 위하여 부정한 것으로 구별한 짐승이나 새나 땅에 기는 것들로 너희의 몸을 더럽히지 말라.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문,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이 말씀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있는 자들을 모두 사랑하시지만 똑같이 보시지 않습니다. 이 땅에 있는 자들, 이 땅에 있는 동물들까지도 이 만, 만물 가운데에서 거룩한 것과 거룩하지 못한 것을 구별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 인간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기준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깨끗함을 받은 자, 정결함을 받은 자들만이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된 자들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을 살아가는 자들이 이 세상과는 거룩하게 깨끗하게 구별되어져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라고 하는 말씀은 아마 여러분들 못이 박히게, 귀에 못이 박히게 들으셨을 텐데 오늘 사도 바울이 다시 한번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우리가 어떻게 행하는 것이 하나님께 구별되는 자들이고 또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자들일까? 오늘 사도 바울은 삼 절 후반부의 말씀을 보시면은 구체적으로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무엇을 이야기하냐면요, 성적인 정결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삼 절 후반부부터 사 절을 읽어보시겠습니다. 삼 절 후반부에 보시면요, 곧 거룩함이란 곧 음란을 버리고, 사 절의 말씀을 보시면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 대할 줄을 알고, 이렇게 말씀이 진행됩니다. 즉 거룩함이라고 하는 것은 음란을 버리는 것인데, 음란을 버리는 것은 어떠한 거냐면 자기의 아내, 즉 배우자죠. 자기의 배우자를 대할 때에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대할 줄 아는 것, 그것이 음란을 버리는 길이고 또 그 가운데에 그것이 세상과 구별된 자들이라는 것을 오늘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눈으로 보아서도 그렇고요. 그 당시에 이 초대교회의 시절에도 그렇고요. 세상의 사람과 믿, 믿는 사람들을 명확하게 구별하는 것은 성에 대한 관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날에도 그렇죠. 우리가 뭐 대략 좀 타락한 도시들을 이야기할 때에 라스베가스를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또 뉴욕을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요즘에는 캘리포니아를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딱 하면 떠오르는 것이 성적인 타락일 것입니다.
저도 대학교를 졸업하던 해에 처음으로 라스베가스를 가족들과 함께 간 적이 있는데요. 라스베가스 공항을 나오자마자 참 이렇게 어, 야한 그런 광고들이, 성적인 광고들이 막 버스에 붙어서 지나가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달라스에 있는 버스들은 농구선수 그림이 많은데 그곳에 갔더니 그런 것들이 너무 자연스러운 모습들, 아주 단편적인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것인데요. 그만큼 성적인 타락, 이것은 거룩함에 반대되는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 절의 말씀을 다시 보시면 우리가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자기의 배우자를 대할 줄을 알아야 되는데 그것이 음란을 피하는 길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사도 바울은 자신의 배우자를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대할 줄 아는 것을 강조하고 있을까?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거룩함을 받은 자들의 특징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어떻게 거룩함을 받은 자들, 어떻게 하면 구별된 자들임을 알 수 있냐면 바로 여러분들의 배우자, 배우자를 넘어서 배우자는 가장 가까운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주변 사람들을 대할 때에 그들을 얼마만큼 거룩하게 여기고 존귀하게 여기는 가가 우리가 거룩한 자들, 구별된 자들인지 아닌지를 구별하는 중요한 척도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남들을 거룩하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요한일서 말씀에 하나님은 그분이 본질이 한, 사랑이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 가운데 하나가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하는 명령이죠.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우리가 점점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로서 사랑을 하는 것이야말로 사랑이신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이고 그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셔서 우리에게 아무것도 해주시지 않으면서 너는 사랑해라 채찍질하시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마치 너 왜 이렇게 공부를 못하냐, 공부를 해라 이렇게 채찍질하는, 아니면 너 왜 이렇게 운동을 못하냐, 어서 연습해라 이렇게 채찍질하는 그런 어, 분이 아니시고요. 먼저 끝없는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충분히 사랑을 받은 자들이 됐을 때에 우리로 하여금 너희가 이제는 사랑해보지 않겠니? 라고 말씀하시는 인격적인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신 것이죠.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의 말씀에 함축적으로 이런 말씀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이십 절에 보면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 큰 사랑을 충분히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지 못한다면 내가 하나님께 사랑을 받았는데 내가 사랑을 못 줘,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거짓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본 하나님께 사랑을 진짜 받았는지, 그 사랑을 충분히 경험했는지를 돌아봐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저는 이와 같은 내용을 거룩함에도 똑같이 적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거룩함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여러분과 제가 거룩한 사람, 하나님께 존귀하게 여김을 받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 자, 그러한 자들의 특징이 바로 우리의 주변 사람, 첫 번째로는 우리의 배우자요, 더 나아가서 우리의 이웃에게 그들을 거룩하게 여기고 그들을 존귀하게 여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나 혼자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을 여기, 거룩함으로 여겨지고 나 혼자 천국 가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주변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거룩하게 존귀하게 여김으로써 우리가 모두 거룩한 공동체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명 가운데 하나인 것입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이 절의 말씀을 잘 아실 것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시작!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고 사명인 것입니다. 너희가 거룩하라. 왜냐하면 내가 거룩하기 때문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배우자를 시작한 우리의 이웃들을 거룩하게 대하고 존귀하게 대하심으로 세상과 구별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세상과 달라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내용, 또 가장 중요한 척도 가운데의 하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에 이제 요즘에도 그 사역을 열심히 하시겠지만 아버지 학교, 어머니 학교 이러한 사역들이 교회에서 유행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 주변에서, 저는 그때 아직 미혼이었기 때문에 그것에 참여할 수는 없었지만 주변에서 그 아버지 학교, 어머니 학교를 다녀오신 분들이 정말 이렇게 표정이 변화되고 가정이 변화되었다는 간증을 예배 시간에 많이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저는 그 사역들을 놓고 보면서 이 사역들이 참 귀하다라고 생각을 하였던 것이요. 모든 우리의 영적인 일들, 영적인 일들의 모든 그 풀어가는 첫 단계가 우리의 가정이고 또 우리의 배우자의 관계 안에 있구나라는 것을 저는 미혼이었지만 비록 그것을 보면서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영적인 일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물론 해결해야 되는 게 가장 첫 번째입니다. 그러나 두 번째로 우리가 영적인 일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거룩함을 회복하고 또 더 나아가 우리의 이웃 간의 관계에서 거룩함을 회복하고 그들을 서로를 존귀하게 여겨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이는 모임 가운데에, 그래서 목장 모임이 그렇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의 목장 모임을 통하여서 나의 이 거룩함이, 하나님께 거룩함을 받고 존귀함을 받은 이것이 나의 배우자를 넘어 나의 목장 식구들, 또 우리의 주변의 사람들에게 퍼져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주님, 하나님이 거룩하시니 저희도 거룩하여졌습니다. 우리를 계속해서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고백을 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바로 세상과 구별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을 함께 보시면 이것이 세상과 구별되는 일임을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신원하다라고 하는 것은 문자적으로 공정하고 제, 공정하게 재판하다라고 하는 뜻이고요. 법정에서 진실의 여부를 명확하게 가려서 억울한 일들을 풀어주는 일들을 이야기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의 재판장 되시고 그리고 정확하게 공의로 판단하시고 또 벌할 사람들을 벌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오늘도 주님 앞에 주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되는 일들이고 믿는 자들이 마땅히 해야 될 일임을 오늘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무거운 주제이고 또 쉽지 않은 일이지만 주님 앞에 거룩하여 지시기를, 거룩해지기를 오늘도 다짐하여서 우리의 삶이 더욱더 거룩하여져서 우리의 그 주님의 자녀된 신분이 정말 빛을 발할 수 있는 이 아침 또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말씀에서 보시면요, 두 번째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뜻대로 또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느냐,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회복되어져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칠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이와 같이 거룩하게 살아가야 되는 이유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것이 목적이기, 목표, 하나님의 우리를 부르신 이유이자 목적이기 때문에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칠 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팔 절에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벌, 저버림이라. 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기 위해서 부르셨다라고 하는 마음이 회복될 때에 우리가 거룩하여질 수 있는 거고, 거룩하기 위해서 거룩하여지는 것, 삶을 다짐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기독교의 가장 큰 특징이 우리와 절대자인 하나님 관계 안에 관계가 사이에 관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그 말도 사실 대단히 관계적인 그런 말입니다. 왜냐하면 누군가가 나를 불렀다, 부르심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나를 부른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이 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때에 그 부르심이 빛을 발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누군가가 만약에 자기 셀프로 내가 부름을 받았고 또 내가 그 부름에 응답했다라고 한다면 그분은 좀 잘 돌봐드려야 되는 그런 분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형성이 되었고 그 관계 가운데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부름을 우리가 받았고 그 부르심에 응답하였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지 못하게 살아가는 자들은 어찌 보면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 하나님을 배신하는 그런 행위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팔 절의 말씀처럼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 즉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이라. 우리에게 주신 성령을 저버리는 거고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말씀을 하시냐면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너무나 소중한 관계, 그리고 너무나 단단한 관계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이스라엘과의 관계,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우리와 같은 하나님의 자녀와의 관계를 어떠한 관계로 성경은 비유를 하고 있냐면요, 신랑과 신부의 관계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다른 신을 섬기는 것, 하나님만을 섬기지 아니하고 다른 이방의 우상들을 섬기는 것을 놓고 음란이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이죠. 즉 우리가 거룩함 가운데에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그 중심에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께 받은, 받은 부르심이 회복될 때에 바로 우리 가운데에 그러한 거룩함이 회복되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우리 한국에서는 김영하 작가라고 하는 작가가 그 쓴 소설 제목으로도 유명한데요. 나는 나를 파괴할 권리가 있다. 이런 책의 제목이 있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나는 나를 파괴할 권리가 있다. 이 말은 어, 프랑스의 한 여성 작가인 어, 프랑수아즈 사강이라고 하는 작가가 어, 이제 법정에 서서 마약 소지 혐의로 걸려서 어, 법정에 섰을 때에 이야기한 말로 유명합니다. 나는 나를 파괴할 권리가 있기 때문에 내가 마약을 하든 내가 어떠한 성적인 타락을 하든 내가 그, 나, 다 나의 자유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어, 나는 나를 파괴할 권리가 있다라고 하는 이 말이 과연 맞는 말인가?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나를 내가 나를 파괴할 권리가 있다? 어? 정말 하나님 없는 자들이 할 수 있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우리를 파괴할 권리가 전혀 없죠. 왜냐하면 당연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를 지으셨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가 이 어, 말을 놓고 좀 마음속에 새기면 좋겠는 것은, 그러나 우리는 우리를 파괴할 힘이 충분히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고 우리가 악한 것을 얼마든지 선택할 수 있는, 내가 나를, 나의 영혼을 파괴할 것들을 얼마든지 고를 힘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자명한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도 바울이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마땅히 거룩의 길로, 거룩한 길로 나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의 삶이 우리를 거룩하게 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산다고 해서, 어떠한 거룩해 보이는 삶을 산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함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우리가 예수님을 또 성령을 우리 안에 모신 이후에는 우리가 이미 거룩하여졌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날마다 거룩한 길, 하나님 인도하시는 그 길로 걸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어, 마무리하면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두 가지의 말씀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가길 원하십니다. 세상과 구별되어지고요. 그것은 우리의 배우자로부터 시작된 이웃과의 관계의 회복 가운데에 거룩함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내가 세상과는 구별된 자들이고 내가 세상의 타락과는 다른 자들임을 보일 수 있는 중요한 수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그 은혜를 계속해서 우리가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고 그 부르심의 뜻이 거룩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때에 우리가 계속해서 그 자리에 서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음을 기억하시면서 그 담대한 길, 세상 사람들이 핍박하는 길일지 모르지만 그 길로 담대한 걸음을 걸어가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